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은 사도 바울이 자기 자랑을 부득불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자랑을 마무리하며 특별한 계시의 체험과 또한 그에 따른 육체의 가시의 고백을 통해서 참된 영적인 성숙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는 신비한 체험조차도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약함과 고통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하다라는 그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의 사역에 대한 진정성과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아버지와 같은 그러한 마음의 깊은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제 고린도 교회를 세 번째 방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어떠한 경제적인 부담을 주지 않겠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에 방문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사도로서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부모가 자녀를 돌보듯이 자신이 교회를 돌보겠다는 이 사도 바울의 사역자 된 그런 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물질의 부분은 매우 예민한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역자들이 믿음이 약한 성도들에게 물질에 대한 부분을 또 훈련하는 것에는 매우 민감한 그러한 자세가 필요함을 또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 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사도 바울은 자신이 기쁘게 모든 것을 내어주며 또 자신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러한 각오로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도 과거의 그러한 불신과 또 사도 바울을 거절했던 그러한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사도 바울을 사랑으로 대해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랑이 커질수록 오히려 이 사도 바울은 덜 사랑받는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은 참된 사랑은 때로는 무조건적이고 또 희생적인 그러한 사랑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신앙이 연약한 그러한 성도들을 대할 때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이렇게 대해 주어야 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음성 가운데 순종할 때 또 그들이 결국에는 변화되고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16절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고린도 교회 내 일부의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직접적으로 그렇게 어떤 물질적인 지원은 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간접적으로 사람들을 속여서 이득을 취했다라고 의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의심에 대해서 나는 너희를 절대로 속이지 않았다라고 강력하게 반발하면서 또 자신의 정직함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변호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사도 바울은 이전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면 디도와 다른 두 형제들을 고린도 교회에 보냅니다. 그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어떠한 이득도 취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 역시 어떠한 부정한 일도 하지 않았다라고 강조합니다. 또 신실한 자들을 선별해서 사도 바울이 보냈기 때문에 그들의 어떠한 정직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변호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것은 사역자의 정직함뿐만 아니라 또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도 정직함으로 또 사역에 임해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 말씀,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디도 역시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섬겼으며 또 함께 간 형제들도 동일한 자세로 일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사역이 같은 방향과 또 동일한 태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말한 모든 내용들이 단지 자기 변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세우기 위한 정당한 그러한 행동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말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교회의 유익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목회적인 또 기본적인 원칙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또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기본적인 전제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러한 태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는 코람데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면전 의식을 가지고 나 혼자 있을 때조차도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러한 신앙적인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실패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는 죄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면전 의식, 코람데오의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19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이걸 순간순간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심지어 우리의 표정까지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이 전해지며 또 그 생명이 공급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20절 말씀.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다시 가게 되었을 때 또 혹시 기대했던 어떤 영적인 성숙이 아니라 다툼과 시기와 분열과 험담, 교만 이러한 것들이 어떤 육적인 모습으로 여전히 나타나지 않을까 걱정하는 그러한 마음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외적인 부흥이나 성공보다 내적으로 건강한 공동체의 연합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여지는 그러한 외적인 부흥보다 수적인 어떤 그러한 성장보다 중요한 것은 내적으로 사랑이 충만한 그러한 공동체인지, 또 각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는 그러한 공동체인지, 변화되면 우리 가운데 자연스럽게 열매들이 맺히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되고 또 영혼에 대한 구원의 열매가 맺히게 되고 또 우리의 인격에 대한 그러한 열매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균형을 이루어야지 어떤 수적인 폭발적인 성장만 있고 그 안에 변화가 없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21절 말씀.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사도 바울은 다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을 때 또 음란과 더러운 삶에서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이들을 보게 된다면 자신의 마음이 다시 낙심되고 또 깊은 슬픔에 빠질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목회자의 가장 큰 고통은 외부적인 어떠한 핍박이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면서 헤어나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며 또 돌이키지 못할 때 이 사역자의 마음이 가장 애통하고 마음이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고린도후서 12장 후반부는 사역자 이 사도 바울의 진정성과 또 성도들을 향한 사랑, 또 교회를 향한 깊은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그는 단순히 지시하거나 지적하는 그러한 리더가 아니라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성도들이 회개하고 온전해지기를 바라는 아버지 같은 그러한 사역자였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앞서며 또한 신비한 체험보다는 회개가 앞서고 또 외적인 화려한 겉모습보다는 내적인 변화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또 말씀을 통하여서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카리스마라는 그러한 리더십이 그렇게 많은 교회들 가운데 있었었죠. 우리 강력한 어떠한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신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더 낮아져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또 제자들을 위해서 또 생선과 떡을 구워서 준비하시고, 이러한 리더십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리더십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또 교회 많은 성도들을 섬기며 나아갈 때 어떠한 지시하고 지적하는 그러한 위치가 아니라 또 저들을 기쁨으로 섬기며 또 낮아져서 저들의 발을 씻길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많은 영혼들을 얻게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건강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12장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교회를 향한 그 애통하는 마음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낮은 자의 마음으로 또 섬기며 또 민감하게 또 성도들에게 다가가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배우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결과 성도들은 변화되고 생명으로 충만하여 또 성령의 열매, 영혼의 열매, 인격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